자, 집합 A는 육십사분의 일은 이의 몇 승이야? 이의, 이의 몇 승? 육 승이지. 이게 이의 육 승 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 승이 되고 거기에 몇 승이야? K분의 일 승. 아, 이거 이렇게 실수한 친구들도 있다. 이에 마이너스 육에다가 너희가 K분의 일 승이잖아. 좀 K랑 마이너스 육이 높이가 비슷하지? 그래서 얘를 이의 마이너스 육 케이분의 일로 쓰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. 곱하니까 이게 높이가 붙어있잖아. 그래서 내가 좀 이렇게 내려서 쓰는 거야. 항상 쓸 때 좀 내려서 써줘, 내가 쓸 때는. 자, 곱하면 몇 나와? 이의 K분의 몇 승? 마이너스 육 승. 됐니? 자, 얘가 뭐가 돼야 돼, 얘들아? 얘가 자연수. 어때? 칠십사랑 똑같지? 얘가 어차피 영이 되니 안 되니? 영은 안 되니까 K 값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육이야. 그래서 이걸 더해서 마이너스 십이라고 하면 틀리는 거야. 이건 지금 X값 구하는 거죠. 지금 이게 원소니까 요 값을 구하는 거지 K값 더하는 게 아니지. 대충 풀면 칠십사 답이랑 똑같겠지. 이렇게 풀면 안 돼. 일일이 구해줘야 돼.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이의 몇 승? 육 승. 이의 몇 승? 삼 승. 이의 몇 승? 이 승. 이의 나만 하는 거 아니지? 외로운데? 이의 몇 승? 일 승. 다 더한, 이거 다 더한 게 뭐가 되는 거야? 다. 알겠어? 잘 더해, 이건.